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그건 뭐예요?
이거 홍초예요.
홍초요?
예. 아니, 어떻게 아침부터 이렇게.
출근하는 모습이 담고 싶어서요. 보통 출근할 때 걸어가면 얼마나 걸려요?
원래 걸어가면 한 칠 분 정도 걸리는데 아침에 좀 오 분이라도 더 자고 싶어가지고 툭툭을 타고 가는 편입니다.
아, 평소에는?
네.
아,
원래 툭툭 타고 가는데 오신다 그래서 일부러 좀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머리가 너무.
아 근데 다른 YP 분들이랑 같이 출근 안 하세요?
저는 따로 살아가지고.
아, 아파트가 따로신 거예요?
네, 뭐 일은 일이고. <laughs> 아, 공과사는 확실하게 해야죠.
아, 공과사는 확실하게?
오늘도 씩씩하게 출근하는 규민 씨. 발걸음이 가벼워 보인다.
모닝. 좋은 아침입니다.
인사성이 밝은 규민 씨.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한다.
선생님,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전 일과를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무언가에 열중이다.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원래 매달 하는 미팅이 있는데 그 메일이 안 와서 지금,
어쩐지 난처해 보인다.
지금 저희가 봉사단 인터뷰를 했는데요. 컷 편집을 해서 결과물을 얻어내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여기 한번 찍어주시죠. 뭐 이렇게 KOICA Cambodia Office.
이거를 이제 다 규민 YP 혼자 사신 건가요?
네. 저랑 이제 홍보 인턴으로 오시면 여러분도 하시게 될 거예요. 오세요.
벌써 많이 드셨네.
별로 없었어요, 원래.
아, 그래요? <laughs> 점심은 뭐 드시나요?
지금 고민 중입니다.
시간이
지금 열한 시 오십구 분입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오늘따라 메뉴 고르기가 쉽지 않은 모양.
일일구 한번 넘어가.
결국 회사 근처 아무 식당으로 향한다. 점심시간에는 주로 낮잠을 자는데 다행히 제때 일어났다.
바탕이죠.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어디론가 향하는 규민 씨.
네.
어, 여기는 뭐 하는 곳이죠?
저희 뭐 홍보 물품이나 어떤 다른 잡다한 물건들을 놓는 그런 창고인데 홍보 책자나 이런 거를 좀 정리를 하려고 잠깐 왔습니다. 네, 저희 사무소에서 만든 건데요. 깔끔하지 않나요? 예뻐.
책자가 마음에 드나 보다.
들어가려나?
여기 담아놓으면 딱 될 것 같은데요? 아, 딱 맞네.
어우, 편안한 사이즈. 좋습니다.
그러면 이 창고 같은 경우에는 와이피들이 주로 관리하는 건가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저번에 여기가 꽉 찼어요. 엄청 많은 짐들로. 근데 제가 싹 정리를 해서 깔끔하게 보시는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어느덧 퇴근 시간. 여전히 열중하고 있는 규민 씨.
음.
여섯 시 넘었는데 퇴근 안 하시나요?
이제 칼퇴, 칼퇴 해봐야죠 이제.
노트북은 챙겨가시나요?
예, 항상 챙겨가죠. 가서 또 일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일이 아니라 이제 자기 개발. 근데 보통 가져갔다가 그대로 다시 가져옵니다. 모두가 행복하는 이 시간. <laughs>
오늘 퇴근하고 뭐 하세요?
퇴근하고요. 공부를 할까 해요.
정말요?
거짓말이에요.
할 수 있을까?
규민 씨는 오늘 공부를 할 수 있을까?
약간 너무.